정도로 예, 그동안 강, 강팀으로서 어, 보여줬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번 삼십 대에서는 또 젊은 팀이기 때문에 또 어떻게 어, 판도가 날지 아, 기대가 됩니다.
네, 상당히 파워 넘치고 또 강력한 아주 탄력을 자랑하는 자, 송찬식, 조영수 선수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선수들이고요.
네.
자, 전체 화면에서 그렇습니다.
아마 젊은 선수들은 조금 부담도 될 것이고, 어, 아무래도
자, 화면 상단에 있는 팀이 윤국석, 허정웅 선수조입니다.
네. 자, 오늘 심판은 엄성필 심판위원께서 수고를 하시겠습니다.
네. 자, 삼십 대 남자 복식 경기 시작됩니다. 자, 첫 포인트는 윤국석, 허정웅 선수가 가져갑니다. 자, 조금 전에 아주 반사적으로 앉아서 자, 리시브했던 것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스매시.
아, 예.
이번엔 네트에 살짝 넘어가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행운볼인데요.
네트인이군요.
네.
네. 자, 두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자, 랠리 경기이기 때문에, 어, 초반부터 조금, 어, 긴장을 해서 경기를 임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외곽으로 좌우를 잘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아, 네, 그렇습니다.
살짝 벗어났나요? 네. 자, 이제 한 포인트 따라잡는 송찬식, 조영수 선수죠.
자, 초반부다 보니까 조금 선수들 몸에 힘이 들어간 게 보이는데요.
네. 자, 조영수의 서비스.
네.
자, 크로스 좋아요.
네.
벗어났습니까?
네, 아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자, 동점으로 따라붙는 양팀 선수.
그렇죠. 짧은 공을 너무 크게 스윙을 했기 때문에 저럴 때는 스윙을 조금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송찬식 길게 뒤쪽으로 보냅니다. 조영수. 다시 한번 공격이 바뀌었어요. 자, 클리어한 것이, 예, 걷어낸 것이 벗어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송찬식 선수 리시브를 대각적으로 가볍게 놓아준 볼, 아주 좋은 볼이었죠.
네.
네. 자, 계속 올리는 것보다 저렇게 커팅이라고 하죠. 볼을 전환을 시켜주는 게 굉장히 좋은 스트로크입니다.
그렇죠. 거기다 또 이제 네트를 넓게 활용한다는 의미에서 이제 대각 방향으로도 보내면은 그만큼 기회를 또 갖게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네트 플레이. 떨어진 볼. 자, 아, 이번에는 또 반대 상황이 생겼네요.
아, <laughs> 예, 네.
행운의 네트인
자, 기회를 균등하게 각자 하나씩 지금 행운볼을 갖는데요.
송찬식. 네. 자, 두 점을 먼저 앞서다가 다시 역전을 허용하고 다시 두 점을 더 앞서고 있는 송찬식, 조영수 선수죠.
그렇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체육관 굉장히 분위기도 지금 후끈한데요.
네,
많은 선수, 어, 동호인들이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삼십 대 남자 복식 경기니까요.
네. 역시 끝까지.
자, 파워도 넘치고 기량도 상당한 수준에 있으니까요.
네.
자, 이 경기를 통해서 많은 동호인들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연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조영수 선수의 자, 볼을 받아내지 못하면서 한 포인트를 더 올라갑니다.
자, 이번 랠리에서도 끝까지 공을 넘어지면서도 받는 저 투지가 역시 송찬식 조영수 선수의 장점이겠죠?
네.
자,
자, 상대가 대비할 틈을 주지 않고 계속 몰아붙였던 그 공격법이 예, 포인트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누가 먼저 공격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리시브를 할 때는 계속 올리지 말고 두 번, 세 번째는 한 번씩 놔주는 방향으로 전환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자, 조영수의 서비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허정훈 선수의 스매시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laughs> 조용.
아, 이번에도 모서리로 리시브를 했던 조영수의 리시브가 또 포인트가 됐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인이 됐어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이 상태에서 네, 아, 강한 스매시였는데 선 안쪽이에요.
계속. 야, 네, 인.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내리 넉 점을 지금 앞서가고 있는 송찬식 조영수 선수인데요.
네.
자, 말씀드린 순간 또 한 포인트를 추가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허정웅 선수가 공격적으로 나오는 건 좋은데 조금 볼이 뜨고 있습니다.
칠 대 이. 네.
네, 손목을 조금 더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네. 자세는 잘 낮추는 것 같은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예.
아, 이번에 또 몸쪽 공격 주요했습니다.
조영수 선수 코스를 아주 조, 잘 선택했죠.
네.
자, 미처 라켓이 백 쪽으로 가지를 못했어요. 예.
네.
<laughs>
그만큼 이제 상대의 타임을 빼앗는 그런 빠른 공격 아주 돋보이는군요.
그렇습니다. 스피드가 굉장하기 때문에 자, 몰려도 서로의 호흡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윤국석, 허정웅 선수조도 상당히 좌우 공략을 잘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제 대처를 송찬식 선수조가 워낙 이제 호흡이 잘 맞다 보니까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원체 갈, 원체 관록 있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네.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송찬식 조영수 선수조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어, 내리 삼 년 연속 문화체육장관배 대회에서 계속 우승한 경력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엠비씨 최강전 출전해서 모두 또 우승한 것은 물론이고요.
<laughs> 네.
자, 아주 강력한 호흡을 자랑하는 자, 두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선수들을 결승에서 맞선다는 것 자체가 아, 상당히 좀 뭐 배울 점이 많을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상대 선수인, 어, 선수들은 아무래도 연륜이 좀 짧다 보니까 노련미에서는 우리 선, 어, 앞에 형님들을 조금 배워야 할, 어, 장점이 많고요.
네. 네. 자, 반가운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네.
윤국석, 허종 선수죠.
네, 그래도, 어, 우리 윤국석 허종욱 선수, 어, 끝까지 지금, 어, 열심히, 예, 하는 모습이
네. 두 선수의 그 로테이션 움직임이 상당히 좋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누구 하나 지금 느릿함 없이 잘하고 있어요.
네.
아, 이번에도 방향 전환은 참 좋았어요.
아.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아마 바깥 림에 조금 타고 넘어간 것 같은데요.
저거를 네, 네. 크로스 시도한 건 아주 좋았는데요.
네.
라켓을 화 쪽으로 잡아주는 게 좋은데 지금 백 쪽으로 돌려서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랬군요. 네.
네, 저기서 무리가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네, <laughs> 너무 그렇죠.
예. 포워드 상태였으면 오히려 방향 전환이 쉬웠을 텐데.
너무 고난도의 기술을 요, 어, 해, 시도했어요.
아, 네. 자, 저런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다듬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랠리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자, 올리고요.
네.
자, 클리어의 드롭. 자, 스매시! 이번에 조영수 선수.
아, 예.
조영수 선수가 예, 우선 중앙 공격하고 나서 그 가운데 들어오는 공을 송찬식 선수가 놓치지 않고 스매시 공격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자, 신장이 있기 때문에 저런 볼은 조금 삼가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차라리 조금 사이드로 빼준다든지.
자, 맞아요.
예, 어쨌든 두 선수의 장점이 뭔가를 알면 그 공을 맞춰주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자, 백핸드 서비스. 자, 공격 진영 때와 또 수비에 임할 때의 어떤 선수들의 로테이션이 상당히 원활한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네네. 지금 네 명 다 풋워크라는 이런 면에서는 굉장히 원활하게 잘 움직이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조영수 선수와, 어, 송찬식 선수가, 어, 공격을 할 때도 그냥 막무가내로 때리는 게 아니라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어, 자세를 보고 때리기 때문에 지금 그 포인트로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면에서, 어, 상대팀인 허종욱, 윤국석 선수는 그런 포인트를 내는 것에서 조금 밀린다고나 할까요?
그렇죠. 네.
네, 예.
경기 운영에 있어서 글쎄요, 뭐 미묘한 차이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의 차이가 사실 지금 포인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차이거든요. 네.
네. 거기에 너무 좌절할 필요도 없고요. 네, 이런 경험이 쌓여서 자, 이렇게 또 점점 더
그렇죠. 네. 자, 어찌 보면 생활체육에서 대단한 형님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장에서 이렇게 한번 해본다는 것도 굉장히 큰 경험과, 어, 앞으로의 운동을 하는데 좋은, 어,
그럼요. 네. 네, 물론 송찬식 조영 선수죠. 이제 사십 대 초반의 선수겠습니다만 이제 이미 어, 경력도 훨씬 더 이제 선배급이고요.
<laughs> 네.
네, 자, 경기력을 통해서 배우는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삼십 대답게 점프 스매시, 아, 시도는 참 좋아요.
아하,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파워가 넘칩니다.
네.
자, 십사 대 삼 앞서고 있는 송찬식, 조영수.
운동으로 다져졌기 때문에 아주 근력이 좋습니다.
송찬식의 서비스. 네,
네.
혼합복식에서는 백핸드 서비스가 상당히 많이 활용되는데요.
네. 자, 이번에는 송찬식 선수가 볼을 중간으로 조금 어중간하게 시도를 했죠.
네,
자, 저거 잘 잡아서, 예, 저런 볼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역동작이 걸렸습니다.
예.
네, 아, 좋습니다. 자, 외곽으로 송찬식, 허정우. 자, 허정우, 송찬식. 자, 계속 라인 따라서 자, 방향을 좀 바꿔봅니다. 좌우 중앙으로 공격. 그렇죠.
네. <laughs>
몸쪽 송찬식 뛰어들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볼을 지금 공을 훤히 읽고 있어요. 가는 길을.
네.
네네.
어, 경력이 어느새 지금 이십 년 경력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송찬식 선수가.
그럼에도 또 불구하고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이 지금 오늘 이 실력을 갖고 있는데 제일 큰 요건입니다.
그렇죠. 네. 네, 양팀 선수들 그 많은 그 경력 또 많은 대회를 치르면서 어, 사실 그동안에 좀 부상도 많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조영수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지난 이천육 년이었던가요?
음.
또 제 최강전 경기를 펼치다가 <laughs> 손에 부상을 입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어, 상당히 많은 경기 이제 참 출전을 못했었죠.
네. 네.
현재 지금 상태를 물어보니까 장애 육 급 상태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런 상태에서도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재활을 통해서 이제 원활한 경기를 갖추게 된 거죠.
<laughs> 아, 지금 네. 자, 우리 지금 관중석에는 도연합회 이사님들이 자, 응원도 열심히 하시고 또 뒷일도 오늘 이 대회를 치르기까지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얼굴도 다 이쁩니다.
<laughs> 그러시네요.
<laughs> 운동 열심히 하십시오.
네,
<laughs>
맞습니다. 정말 이 건강하게 또 항상 탄력 있게 그래 살고 싶으시다면은 운동을 빼놓고는 생각할 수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가운데 조영수
아. <laughs> 아, 지금 예.
어, 수세 몰렸어요. 조금 전에는 이제 윤국석 선수의 마무리였죠.
그렇죠. 아, 지금 우리 어, 예, 허종웅, 윤국석 선수가 참 이쁜 게, 어, 형님들한테 조금 카운터적인 면에서는 뒤지고 있어도 너무 악착같이 하는 모습이 자, 저런 걸 원하는 게 아닐까요?
바로 이겁니다. 네, 네, 그렇죠.
생활체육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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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자, 십육 대 사 체인지했던 양팀 선수 십칠 대 오로 스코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자, 빠른 방향 전환이에요.
네.
그렇죠. 자, 가볍게 놓고 크로스.
아.
아, 시도 참 좋았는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저 고난도의 기술인데, 네.
살짝 걸렸습니다.
자, 저런 스트로크를 구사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해줘야 됩니다.
네,
사실은 저런 볼이 굉장히 어려운 스트로크거든요.
그렇죠.
네.
자, 조영수 선수의 서비스. 빠른 발을 자랑하는 조영수.
윤국석 이번엔 벗어납니다.
네.
네, 한 포인트 더 따라 붙습니다. 윤국석의 포인트. 자, 육 대 십팔 점,
자, 많은 땀을 흘리고 있고요.
삼십일 점 한 게임 방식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도 좋아요.
네.
잘 몰아붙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허정웅 선수한테 포인트는 굉장히, 어, 좋은 포인트입니다.
네, 허정웅 선수가 이제 드라이브가 장점이다 보니까 예, 네트를 점령한 상태에서는 상당히 유감없이 발휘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허정웅의 서비스. 아, 이번에도요.
아, 네.
어, 허정웅 선수가 자세를 낮춰가면서 계속 드라이브성을 나눠봤습니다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저기, 어, 굳이 많이 앉을 필요는 없고요.
네,
저걸 차라리 다리를 나가면서 자세를 취줘야 되는데, 그렇죠.
앞으로 나가면서, 네,
제자리에 앉다 보니까 거의 그렇죠.
아, 수비적인 자세를 취하다 보니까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되고 라켓이 자꾸 예, 아, 각도를
네네. 그렇죠. 무조건 공은 앞에서 빨리 잡는 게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기다리지 말고 나가면서 스트로크를 재빠르게 해줘.
많은 동호인들이 경기를 펼치다 보면 정말 유난히 네트에 잘 걸리는 점을 보게 될 거거든요.
그러려면 그렇습니다. 네네. 그거는 바로 이제 공을 맞이하고 기다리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네,
되도록이면 발을 빨리 움직여서 한 발 먼저 나가주는 게 좋습니다.
네, 기다리지 말고 자, 몸 앞쪽에서 처리하는 습관.
그렇죠. 네. 네.
네, 자, 랠리 이어집니다. 조영수
아, 자, 자.
벗어나나요?
<laughs> 예.
네, 좋습니다. 한 포인트 더 따라붙습니다. 허정웅,
자, 고성연합회 회장님, 네.
윤국석의 서비스.
지금 응원을 하고 계십니다.
네, 허정웅. 자, 조영수. 아, 반대쪽 좋아요.
아,
아, 순식간에 저 크로스 공격을 했던 자, 리시브성 공격이었어요. 조영수 선수의.
그렇습니다.
보시죠. 자, 이 볼을 급하게 바로 받아냈는데, 아, 네.
네. 그렇죠. 이미 한 발이 늦었습니다. 허정웅 선수가.
음, 글쎄요. 조영수 선수가 워낙 빨랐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생각지도 못하게 대각선으로 공이 오니까.
네. 자, 나가는 볼을 받았습니다. 자, 드롭, 스매시. 자, 클리어. 살짝 떨구고요.
자, 잘라줬죠?
방향을 자꾸 바꿔보는데요.
네.
인입니다, 인.
아, 네.
네.
자, 송창식 선수에게는 저런 볼을 보내면 금물입니다.
네.
원체 빠른 선수기 때문에.
또 신장도 있기 때문에요.
네.
예.
떴다면 유감없이, 그렇죠.
네트 앞에서의 장악력이 있습니다. 네.
보는 눈이 빠르기 때문에 한 타임 빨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뛰어난 파트너십을 자랑하고 있는 송찬식, 조영수 선수를 맞아 결승에 오른 윤국석, 허정웅. 자, 삼십 대 후배팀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예, 이 경기가 조금 난감한데요. 어떤 공을 해도 다 받아 올려버리니까 사실은 조금 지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 다만 이제 좀 공격의 또 하나의 활로라면은 역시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네, 조금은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밀리는 부분도 나올 거란 말이죠.
그렇죠. 예. 일단 그렇습니다. 체력이 저하되면 아무래도 공격력에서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자,
허점이 보일 때. 네. 자, 그럴 땐 또 지금 같은 어떤 그런 아, 파이팅하는 그런 면으로 공격을 해주시면은
그렇죠. 네, 저렇게 첫 번째 실수를 해버리면 아마 좀 따라가기 힘들고요.
네.
이럴 때일수록 공을 더 아껴서 플레이를 하면서 득점을 하도록 해요.
아, 지금도 좀 성급했어요.
아, 그렇죠. 네네. 지금 체력 딸리고 자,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지금 하려고 해도 뭔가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저런 범실이 나오는데요.
네.
자, 조금 스트로크를 하면서 따라 뛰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방향 전환 좋았어요.
저,
아, 이번에도 네.
아, 그렇죠.
준비 자세가 이제 백핸드 스트로크 쪽이었기 때문에 네.
음, 그렇습니다.
사실 포워드 쪽에 있었더라면은 사실 오늘 리시브가 좋았을 텐데 사실 워낙 순식간에 방향 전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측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네. 차징을 해가면서 공을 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저거는 경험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아, 정말 랠리가 네, 탄력도 있고요.
네.
이번에는 뛰어들면서 좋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약간 밀린 듯한 송찬식의 리시브를 놓치지 않고 마무리를 짓는 허정훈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생각지도 않은 몸쪽으로 공격을 잘해줬죠.
그렇죠.
네.
네.
자, 때로는 사이드 사이드 좋지만 몸쪽으로 한 번씩 공격하는 것도 유리한 득점이 옵니다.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배드민턴은 나의 셔틀콕을 이제 상대방 코트의 바닥에 떨어뜨리는 경기입니다만 상대 선수의 몸을 맞추는 것도 포인트로 이어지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수비할 틈을 주지 않는 그런 공략이 필요합니다.
아. 네, 네.
자, 이십육 대 십, 삼십일 점까지 이제 다섯 점 남겨두고 있는 송찬식, 조영수 선수죠.
네.
자, 이 정도면은 지금 글쎄요, 상당히 지치죠.
그렇습니다. 지금
초반에 윤국석, 허정훈 선수조 상당한 그 점프 스매시도 시도가 많았고요.
네.
체력적인 안배가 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원체 또 빠른 볼을, 공을 구사하다 보니까 그 볼을 딴, 따라 뛴다는 자체가 굉장히 힘든 운동이거든요.
네. 자, 고성 공룡 엑스포의 자, 캐릭터들을 다시 만나는 느낌인데요.
음. <laughs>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강력한 스트로크 계속 이어지는데요.
네.
송찬식 대단하군요.
네. 그리고 리시브, 리시브가 지금 공격하기에 너무 좋은, 어, 길이로 가고 있는데요. 자, 큰 키에 다 걸리고, 네.
자, 연타에 의해서 세 번째까지도 아, 상당히 아주 푸시성 공격이 거의 스매시에 버금가는 그런 빠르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자, 오버헤드 스트로크죠.
아, 네.
좋습니다. 송찬식. 아, 사십 대가 맞나요? 저렇게 유연할 수 있습니까?
<laughs> 아,
자, 머리 위로 돌려서 스트로크하는 거 다양한 물론 스매시 뭐 구질이 있겠습니다만 아, 상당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송찬식 선수.
네.
서비스 조영수. 아, 이번엔 당했어요.
아, 네. 재치 있는 볼.
허정웅 선수가 그 코스를 딱 읽고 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잘 파고 들어갔죠? 자, 저런 과감한 스트로크를, 예, 자주 나와줘야 됩니다.
아, 멋진 반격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라켓이 무엇보다도 머리 앞쪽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아마 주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치면 라켓을 자꾸 떨어뜨리게 되죠.
네.
자, 이번에 조영수 놓치지 않고 스매시 마무리합니다.
아, 네네. 네. 공 수비에 있어서 조금 정확도가 떨어지죠. 네.
자, 삼십일 점 한 게임 경기. 올해 처음으로 열리는 최강전 경기.
네.
삼십 대 남자 복식. 자, 승자가 곧 가려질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송찬식의 리시브가 네트를 넘지 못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한 점 더 따라붙는 윤국석 허정웅 선수죠. 자, 높게 클리어. 뒤쪽으로 보내고요. 짧게. 자, 점점 몸쪽으로 중앙으로 공격 좋죠?
아. <laughs>
아, 못 넘어갔나요?
자, 이번에는 행운볼이 되지를 않았네요.
네.
네.
자, 어느새 매치 포인트를 맡고 있습니다.
네.
송찬식의 매치 포인트 서비스.
네.
아, 이번에는 좋았어요. 허정웅. 자, 추격합니다. 십삼 점. 자, 허정웅 스트로크. 다시 한번 점프 스매시. 자, 넘겼고요. 어, 드롭 좋아요.
아, 네.
네.
<laughs> 예. 송찬식, 조영수 선수 역시 관록을 보여주면서 우승을 이끌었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노련하네요. 네.
자,
아, 제일 경기를 보였던 남자 삼십 대 복식 경기인데요.
네.
아, 역시 관록의 승리다. 이렇게 봐야겠군요.
그렇습니다. 네.